안녕하세요. 제가 그 뭐더라? 엔시티 일이칠 질주 앨범인데 이거는 그, 그 nemo? 응? 어쨌든 뭐 그, 그 작은 앨범이에요. 키노는 아니고 뜯어볼게요. 저 저는 포카는 도영이가 나와줬으면 좋겠고요. 진짜 학교 끝나고 어떤 좀 이따가 영어 단어도 외워야 되고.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무게로 봤을 때는 진짜 없는 것 같거든요. 다행히도 있어. 와, 겁나 떨려. 근데 겁나 작다. 와, 제가 이거 뭐 진짜 손바닥만 해요. 진짜 딱 포카 사이즈예요. 뭐 겁나 쉽. 뜯어볼게요. 아, 진짜 안 뜯겨. 와. 아, 근데 진짜 아니 다음에 뭐 나도 사실 상관이 없. 아니, 아니 이거를 어, 어 여기 같은데. 응. 잠깐만. 어디가? 음, 일단 이렇게 가. 어, 스티커는 잔이 이렇게 잔이. 응, 이건가? 응, 응. 아, 응? 응. 아, 아닌 것 같아요, 조용히. 하나, 둘, 셋. 와, 테일, 와. 와, 테일이가 나왔습니다. 와, 대박, 대박. 좋아, 좋아. 사실 누구 나와도 괜찮았어. 오, 항공샷. 네, 항공샷을 찍어줬군요.